또 일월 삼십일일 와버렸구만. 또 일월 삼십일일. 진짜 이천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, 이십일. 와, 십 년을 함께했다. 나 진짜 생일날 단 한 번도 방송 안 킨 적이 없거든. 원래 생일은 원래 가족이랑 보내는 거잖아요. 근데 우리 가족분들, 아 진짜 가족이야. 어, 진짜 진짜 가족이에요. 에, 그래서 또 조촐하게 이 새벽에 또 야, 파리바게트가 어딨냐. 열지도 않고. 일 다시, 어, 오늘 일 다시 오 번 박스로 갑시다. 어. 또 질질 짠다고요? 야씨, 장난아니야 임마? 새끼야? 어, 내가 임마 너희들한테 임마 감사하지. 어, 내가 너희들한테 감사하지. 진짜 레전드면서 어떻게 이게 뜻깊은 거 아니냐? 새벽 두 시에 방송 켜서 그것도 십 년째, 정확히 오늘, 오늘이 십 년째야. 아, 오늘 좀 초코파이가 좀 오늘 좀 과하다. 아, 나 너무 사치하는데 이거? 다 붙이면 이것도 좀 사치스럽긴 한데. 이거 이쑤시개 초 이거 이것도 다, 이것도 안 붙이면 문제가 되잖아. 아, 다 붙이는 것도 너무 사치스럽다. 얘들아, B 하나 붙일게. B. 여거 하나만 붙이겠습니다. 우리 가족분들 생일을 또 이 새벽 두 시에 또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너무 고맙다 얘들아. 솔직히 진짜 니네, 니들이 가족이야. 다 붙이는 거 솔직히 가스 낭비에다가 초낭비니까 하지 맙시다. 좋습니다. 뭘 또 생축 생축이야. 그냥 조촐하게 뭐 넘기자. 자, 생일 축하 부를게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보겸 생일 축하합니다. 잠깐만요. 오케이, 적당하네요. 뭔가 좀 짠한가? 나는 괜찮거든? 보는 입장에서 저기 궁상 맞다 생각되나? 원래 생일날이면 뭐냐? 응? 생일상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? 일 다시 육 번 상 나와주세요. 일 다시 육 번 상 기다려. 기다려 기다리고 있어. 다른 게 임마 생일상이 아니야 임마. 뭐 어디 소고기 먹고 이런 거? 제일 자주 먹고 좋아하는 음식에 그냥 밥 먹는 거야. 아, 좋다. 밥 먹자. 형 방송 본지 벌써 구 년 됐다. 생일 축하해 생일. 내가 봉털이 저 새끼 누군지 알아. 저기 잠실 호텔에서 일해요. 아프리카 구독도 오 년 정도 됐거든요. 아프리카 구독 시스템 생긴 지. 첫날 구독 시스템 생긴 날 구독하고 지금도 그거 있잖아. 고맙다. 한손에 멘붕은 이런 애들. 형 존나 오래 본 애들이야. 정발 때부터 형 따라다니면서 하잖아. 다 기억난다. 생일 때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이요. 응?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다 그냥 밥 한 끼 먹으면 그냥. 음. 내가 장담할게 얘들아. 형 결혼 안 해. 못하는 걸 수도 있거든? 시도는 해볼 수는 있는데 못할 것 같아. 나 왠지 딱 느낌이 십 년 뒤에도 딱 이럴 것 같아 지금. 뭔가 보여. 형 잘 부탁한다. 응.
아, 진짜 거짓말 치고 내가 피부가 좀 좋잖아 얘들아. 진짜 다른 거 아니어도 피부가 좋은 이유가 내가 보기엔 묵국물 때문에 내가 보기엔 안 좋은 게 몸에서 씻겨 내려가서 그런 거 같긴 하거든? 진짜 그 사자성어 이제이란 말 있잖아요. 오랑캐로 오랑캐를 몰아낸다. 몸에 안 좋은 거를 안 좋은 이 묵국물로 몰아낸다라는 느낌이야. 내가 봤을 때는 안 좋은 걸로 안 좋은 걸 벗겨낸다는 느낌이라서 어이없긴 한데, 음 보겸이 형 이건 너무 개소리인데? 아, 개소리라고 생각해도 돼. 그러니까 해독 주스 같아. 해독하는 거지. 이 정도면 보겸아 묵국물 광고 아니냐고? <laughs> 아, 존나 맛있네. 씨. 지쿠바는 원래 여러분 한 끼용이 아니에요. 두 끼용이야. 첫 끼에 먹을 때 밥이랑 먹을 때는 고기랑 웬만하면 먹고, 밥이랑 고기랑 먹고, 아침에 일어나서 먹을 때는 이 떡 위주로, 탄수화물 위주로 먹으면 돼요. 딱 좋아. 음, 밸런스 딱 좋아요. 떡은 밥이랑 먹으면 안 좋으니까. 그러니까 지쿠바가 딱 오잖아. 배달이 오면은 솔직히 못 참겠잖아. 밥 비빌 수밖에 없잖아. 그러니까 밥이랑 고기랑 먹고 나머지 킵된 거, 이 떡은 아침에 그냥 떡, 순수의 떡으로. 아침 떡이 최고지. 어? 아침에 떡이 원래 최고예요. 음, 얘 떡은 딱딱해지잖아요. 떡 그리고 딱딱. 아 잠깐만. 아 나만 이상한 생각 들었나? 아니 떡 딱딱이 뭐 임마 새끼야. 가래떡도 냅두면 그냥 딱딱해지는데 임마. 형은 생일날 친구 안 만나냐고? 니들이, 니들이 친구잖아. 내 동치미 국물 솔직히 말해서 얼음컵에다 넣어 먹는 건 솔직히 이거 논란 되지. 세상에 이런 일이가 그냥? 이거 오바지. 나 솔직히 이렇게 먹을 수 있거든? 근데 이렇게 되면은 <laughs> 세상에 이런 일이랑 그 이런 데 막 나올까봐, 치즈 나올까봐, 음, 막 브이제이 특공대 이런 데 나오고 막. 아, 그, 아, 그리고 아, 마침 내가 오늘 뭔 일이 있어서 서울 갔다 왔는데 이번 달 받은 별풍선이 백만 원 좀 넘었거든? 근데 맥북을 하나 샀어. 그리고 이, 이 맥북도 맥북인데 봉털아, 음, 음. 봉털이 이제 내 방송 딱 구 년 보내 나 기억나. 그리고 아프리카 구독 있는데도 진짜 옛날부터 그런, 이거는 그냥 너 선물 줄게. 음, 고맙다. 오늘 또 일단 올라오면서 딱 기차에서 오늘 이제 서울에서 내려오면 딱 생각한 게 진짜 생일날도 내 옆에 있는 건 너네들이고 내가 챙겨야 될 게 딱 니네밖에 없어. 이거는 얘들아 그냥 너무 배 아파하거나 그러지 마. 어, 마음을 좀 받아. 이거는 마음 받고 봉털이 그 스샷, 스샷으로 남겨. 형이 맥방 보여줄 테니까 고맙다. 어. 아 이번 달 별풍선 환전 금액으로 산 거야. 어. 야, 근데 진짜 이게 신학기잖아. 진짜 등록금 없거나 그런 일 있으면은 그 인증해서 보내봐. 형이 좀 그건 원래 주기적으로 주곤 했었는데 이번에 사건 사고가 너무 많아서 이걸 못했어. 이런 거 못했었는데 진짜 자기가 대학교 뭐 합격했는데 뭐 등록금이 진짜 쪼들린다거나 학업 관련해서 이런 거, 이런 거 있잖아. 학업 관련해서 이런 거 그러니까 학업 관련해서 진짜 내가 어디 학교를 뭐, 뭐 학교를 학교, 대학교를 합격했는데 등록금이 없다, 부족하다, 가정 상황이 안 좋아서 뭐 학업 하는 데 있어서 막 돈이 부족하다 그런 거는 어, 메일 남겨. 음, 이건 진짜 좀 필요한 애들. 막 말도 안 되는 애들아 막 소설 쓰지 마. 알았어? 존나 소설 써가지고 이 새끼들 거의 뭐 장편 소설 하나 쓰는 새끼들이 있는데 진짜 빡세다. 지, 집안 환경이 빡세다. 학교 가는데 지장이 있을 정도로 진짜 빡세다. 그럼 메일 좀 주고. 내가 뭐 너무 착해 보겸 이런 소리 들으려고 내가 무슨 대천사 가브리엘이냐? 나 이미지도 안 좋고 더군다나 유튜브계 거의 조커에다가 지금 씨, 내가 무슨 착한 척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봐봐, 이렇게까지 이런 상황까지 왔는데도 어? 나 챙겨주는 게 누구야? 우리 가족들밖에 없어 진짜. 어. 아, 내가 내가 당연히 제일 가까운 사람 챙기는 거지. 진짜 합방은 내가 봤을 때는 웬만하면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걸보나 마랑이나 거기 시청자분들 진짜 안 좋아하더라 나를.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. 딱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 있잖아요. 막 그 복 썸네일에 보겸 등장했다든지 아니면 영상 들었는데 보겸이 보이면은 순간적으로 아! 아, 아 뒤로 가기 아 여러분 본 사람도 많을 거예요.
보겸은 좀 아니지.
이미지가 진짜 안 좋긴 안 좋아. 이 새끼 얼굴 딱 보면 아! 아 보겸 아, 아, 씨. 아 오늘 걸을게 막 이런 느낌이긴 하지. 오늘 또 생일 또 새벽 하, 진짜 이 몇 시야 지금 이거. 이 새벽 세 시에 또 또 형이라고 또 보겸이 또 같이 또 생일 축하도 해주고 생일밥도 같이 먹어줘서 고맙다 얘들아. 아 근데 확실한 거는 그거지. 사건 사고를 겪고 겪고 하다 보니까 확실한 건 내가 챙겨야 될 건 누구? You. 아 진짜 확실해. 내가 부모님 말고 무조건 영순위 챙길 수 있는 건 우리 가족밖에 없어. 어. 사랑한다.